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7장 31절부터 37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7장 31절부터 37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그 두로 지방에서 가나안 여인, 곧 수로보니게 족속 여인의 딸을 고치신 예수님께서 이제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다시금 갈릴리 호숫가 근처로 오셨습니다. 그 데가볼리는 우리가 전에 보았듯이 군대 귀신 들렸던 자를 치유하셨던 곳이죠. 두로나 데가볼리 모두 다 이방인이 살고 있었던 곳입니다. 예수님 다시 이제 갈릴리 호숫가로 오셨는데 지금 예수님이 당도하신 갈릴리 호숫가는 예수님의 주 사역 무대였던 이 가버나움 지역과는 좀 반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은 지금 이방인들이 주로 살고 있는 지역에 머물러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또 한 사람을 만나 그를 치유하시는데 이 사람을 치유하시는 방식이나 과정이 성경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다른 여타 치유 사역과는 좀 구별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치유하신다, 귀신을 축출하신다 라고 하는 그런 모든 사역들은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표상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이 완성되면 이와 같이 아픈 자, 병든 자, 억눌린 자 모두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미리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치유 사역 또 축출 사역에는 한 가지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오늘 본문이 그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듯 이제 예수님께서 타락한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시는 새 창조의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는 재창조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치유사역 또 축귀 사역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새 창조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어야 할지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각장애에다 청각장애까지 같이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시각장애만 가지고 있었는데 뒤에 어떤 일들로 인해 청각장애까지 얻은 분들, 혹은 반대로 청각장애만 갖고 태어났는데 후천적으로 시각장애가 같이 온 분들, 혹은 태어나면서 이미 시청각장애를 동시에 지닌 채 태어나는 분들, 이런 분들은 하나의 장애만 가지고 있는 사람에 비해서 그저 하나의 장애가 더 더해진 그 정도의 어려움이 아니라 하나의 장애에 하나의 장애가 곱해진 것과 같은 어려움을 겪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아주 쉽게 공감합니다 이렇게 말하기는 참 어렵죠. 그래도 정말 힘들겠구나라는 정도의 생각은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이 청각장애인들이 사용하는 수어조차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촉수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손으로 수어를 만들면 상대방이 이 손의 모양을 만져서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소통을 합니다. 정확한 통계를 낼 수는 없지만 우리나라에 5천에서 10,000명 정도 이런 시청각 장애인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경우에 인구 1만 명당 1.8명이 이런 시청각 장애를 가진 것으로 이렇게 파악을 합니다. 이 시청각 장애, 시각 장애에다가 청각 장애가 더 함께 있는 것인데, 사실 이 표현, 이 시청각 장애라는 이 표현에는 이분들 중 대부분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하나의 장애가 감춰져 있습니다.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을 32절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귀 먹고 말 더듬는 자. 다른 대부분의 번역 성경도 이 사람을 표현할 때 청각 장애를 가졌고 어느 정도의 언어 장애도 가졌다라고 묘사합니다. 우리가 흔히 농아 혹은 농아인이라고 부르는 분들 중에는 선천적으로는 언어 장애가 없었지만 가지고 태어났던 청각 장애 때문에 이 언어 장애가 함께 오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아마 본문에 나오는 사람도 그런 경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나면서부터 청각 장애가 있었고 그에 따라 언어 장애가 함께 따라온 경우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시청각 장애인 같은 경우 대부분의 분들이 언어 장애까지 함께 겪습니다. 하나의 장애가 있는 것만으로도 살기가 참 어려운데 거기에 또 다른 하나의 장애가 곱해진 수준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청각장애는 언어장애를 야기시킵니다. 청각장애와 시각장애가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교통사고에 노출될 위험이 훨씬 더 큽니다. 똑같은 교육을 받았다 하더라도 남들과 똑같은 성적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장애인들은 높은 소득을 올리기 힘듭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장애인 가구의 연평균 소득은 대한민국 전체의 가구의 연평균 소득의 43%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절반 정도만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많은 장애인분들이 자녀 교육에 신경 쓸 여력이 전혀 없다라고 말하며 장애인의 43%는 자녀를 키우는데 가장 큰 어려움은 경제적인 교육비 측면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장애가 있으면 많은 경우 아이들 좋은 학원에 보내기 어렵습니다. 애들 좋은 대학에 못 가고 높은 연봉을 받기 힘들죠. 하나의 장애가 눈덩이처럼 불어서 결국 가난의 대물림이라는 현상까지 만들어냅니다. 내가 청각장애가 있어서 그것이 언어장애로 발달되고 연결되고 또 그 약함이 내 자녀들에게까지 연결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며 살아야 할까요? 조금 더 포괄적으로 이 문제를 생각하면 가난의 대물림 현상, 하나의 약점이 또 다른 약점을 불러일으키고 그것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현상은 비단 장애인들만의 문제는 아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능력만을 위주로 사람에 대한 가치를 측정하고 어떤 사람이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단점은 가지고 있지 않은가를 보며 대학과 직장에서 사람을 뽑는 그런 사회에서는 하나의 약점이 또 다른 약점으로 번져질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비슷하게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엄청난 격차를 벌이게 됩니다. 부모님이 일류대학 나와서 대치동의 학원가 소식 빼꼼하게 아는 그런 부모를 가진 한 학생과 부모님이 TV 정보 프로그램 외에서는 대학에 대한 어떤 정보도 가지지 못하는 한 학생은 지금은 같은 초등학교 다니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굉장히 작은 차이를 가지고 있죠. 그 차이는 이 아이들이 크면서 굉장히 커질 것입니다. 아이들 외고에 보내고 싶으면 초등학교 4학년에 이미 결판난다, 이런 식의 제목을 가졌던 책을 제가 접했던 게 벌써 10여 년 전의 일입니다. 신체적인 약점, 경제적인 약점, 지역적인 약점, 지적인 약점, 정서적인 약점, 출신 배경의 약점, 무엇 하나 약점이 하나 있으면 그 약점은 그것 하나로 끝나지 않고 눈덩이처럼 불어서 나와 같은 약점이 없는 이와 엄청난 차이를 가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어쩌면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며 살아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이런 장애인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이 사람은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라고만 묘사되어 있지만 단지 그것만으로는 끝낼 수 없는, 어쩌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굉장한 어려움을 뚫고 그런 인생의 역경을 거쳐 지금 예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이 사람뿐이겠습니까? 주님은 누구 앞에 서고 계실까? 주님은 누구 앞에 서기를 원하실까 생각해보면 어떤 하나의 장점, 단점, 어떤 하나의 약점, 부족함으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그 약점이 또 다른 어려움을, 또 다른 약점을 불러일으키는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좌절하고 낭망한 바로 저와 여러분 같은 모든 사람에게 주님은 오시고 그 앞에 서고자 하시죠. 그래서 예수님 앞에 서야 하는 사람, 예수님께 이끌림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바로 우리 모두입니다. 예수님 이 사람을 치유하여 주십니다. 성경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방식으로 치유하여 주십니다. 33절에 보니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아주 독특한 방식이죠. 보기에 따라서는 미신적인 그런 이제 주술행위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당시에 이와 같은 치료 행위가 당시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어색하지는 않았을 것이다라는 걸 감안하고 성경을 읽어야 하긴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궁금한 건, 예수님 보통 다른 사람들 치유하실 때는 이와 같은 방식 취하지 않으셨는데 왜 오늘은 이렇게 하실까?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일까? 첫째로 듣지 못하는 이에 대한 배려입니다. 지금까지 주님께서 주로 치유하신 방식은 말씀을 통한 치유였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손을 내밀라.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심지어 자연을 향하여서도 잠잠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듣지를 못합니다. 말씀으로 치유하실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만약에 그렇게 할 경우 그것이 이 사람에 대한 예의와 배려가 아닌 것이죠. 예전에 김연아 선수가 그 시각장애인 가수인 스티비 원더와 함께 어떤 인터뷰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때 스티비 원더의 마이크가 좀 삐뚤게 되어 있었어요. 이 마이크를 이제 바로 놔주기 위해서 김연아 선수가 스티비 원더에게 먼저 당신을 도와줘도 될까요? 먼저 물어보고 그의 허락을 구한 뒤 마이크를 바로 놓았던 그런 장면을 기억합니다. 어차피 당신 못 보니까 못하지, 내가 도와줄게, 이런 식의 자세가 아닌 거예요. 시혜를 베풀어주는 그런 자세가 아니라 사람에 대한 예의를 갖추는 것이죠. 야, 내가 말씀으로 치유하던 손가락을 너한테 보여주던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냐, 고쳐만 주면 되잖아. 예수님은 이런 자세로 다가가신 게 아니라 이 듣지 못하는 사람을 배려해 주셔서 그분의 손가락을 펼치시고 그의 귀에 손가락을 넣으십니다.
마치 예수님의 귀를 손가락을 통하여 이 사람의 닫혀져 있는 귀를 열어주마 라고 하는 그런 의지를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손가락을 사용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창세기 2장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만드실 때 흙을 통해 만드시죠. 물론 사람의 본질적인 재료는 성령 하나님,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 성령 하나님이 사람의 본질적인 재료입니다. 사람은 원래부터 하나님으로 충만한 존재이죠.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과 다르게 이 외형이 있어야 합니다. 외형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흙을 사용하셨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이 성경의 표현에서 우리는 마치 하나님께서 이 그분의 손으로 흙을 빚어서 사람을 만드신 것 같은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욥기 10장 8절에서 욥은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시편 8편에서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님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아름다운 인간이 죄로 인해 타락한 그 세상 가운데 지금 고통받고 있습니다. 듣지 못하고 말을 못하고 차마 문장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수많은 역경 가운데 살아온 이 안타까운 주님의 창조물을 위하여 주님은 다시 한번 그분의 손가락을 펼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새롭게 창조하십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새롭게 창조하실 뿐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사회, 이 세상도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의 장애가 있으면 그 장애 때문에 또 다른 장애, 그리고 또 다른 장애, 이렇게 계속 어려움을 추가적으로 갖는 게 당연한 사회가 아니라 이 사람이 하나의 장애를 가졌기 때문에 다른 많은 이들이 이들을 배려하고 도와주는 사회, 모든 것을 능력으로만 판단하고 거기에 대한 가치를 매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됨이 무엇인지, 공동체됨이 무엇인지 그런 가치를 존중하는 사회. 예수님은 복음을 통하여 그런 사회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손수 그런 사회를 재창조해 주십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는 세상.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는 세상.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분을 향한 신앙 고백이 넘실대는 세상에서는 아무도 자신의 약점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지 아니하고 약점이 약점이 되지 않습니다. 나보다 약한 자를 향하여서 잡아먹으려고 그를 집어삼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비록 강하여도 나의 입속에 손을 넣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약한 존재와 함께 뛰어놀아주는 사회. 내 약점을 다른 이들이 보완해주고 나는 다른 이들의 약점을 보완해주는 그런 사회, 그런 세상을 주님이 새 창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님 앞에 온 한 명의 장애인을 고치고 계시지만 주님은 복음서 전체를 통하여 우리에게 그러한 새로운, 전혀 새로운 사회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분의 손가락으로, 그분의 말씀으로 말입니다. 손가락과 침을 사용하시면서 예수님께서 34절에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십니다. 그리고 에바다 말씀하십니다. 아람어입니다. 에바다, 열리라 라는 뜻을 가진 명령어입니다. 에바다, 열리라, 분명한 뜻을 가진 언어입니다. 마술사들이 행하는 주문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는요, 주문과는 전혀 다릅니다. 주문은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멋져 보이기 위해서 수리수리 마술이나 아브라카타브라 이렇게 주문을 외우신 게 아닙니다. 에바다, 언어입니다. 열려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하늘 아버지, 이 사람을 고쳐주세요, 열리게 해주세요라고 하늘 아버지와 소통하시며 주께서 탄식하시며 하신 기도, 그것이 바로 에바다입니다. 예수님의 새 창조의 능력은 하늘을 우러러 에바다, 열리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늘 아버지와의 소통, 즉 기도에서부터 그 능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 바로 우리와 함께 이 세상을 새 창조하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새 창조의 구경꾼이 아니라 참여자입니다. 물론 우리가 주체가 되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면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고 주님께 모든 공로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새 창조의 일을 행하시는 도구로 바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여전히 모든 일의 끝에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손과 발을 가지고 그 주님의 새 창조 사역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새 창조의 사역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방식, 우리가 능력을 부여받는 바로 그 시간은 하늘 아버지와 언어로 소통하는 기도의 시간입니다.
그냥 우리끼리 통하는 주문을 외워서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야, 이거 멋있겠는데? 야, 이거 하면 좋겠다. 야, 이거 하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 막 신문에 낼 수도 있겠어. 야, 이거 하면은 우리 교회 좋은 교회로 소문나겠는데? 그 정도 우리끼리 통하는 주문을 외워서 될 일이 아닙니다. 하늘 아버지와 기도로 소통해야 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들을 하고 세상에 자선을 베풀고 복지를 한다 해도 우리는 NGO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선단체나 시민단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혁명단체도 저항단체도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교회로서 하나님의 새 창조에 참여하기 위해 하늘 아버지와 기도해야 됩니다. 그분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소원을 그분께 아뢰며 그분의 손과 발이 되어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셨어요. 왜? 무엇을 탄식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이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되었나? 너무 마음 아프셨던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아름답게 이 사람을 흙으로 빚어 생기를 불어넣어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드셨는데 왜 이 사람은 원치 않은 장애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세상을, 그런 삶을 살아왔는가? 그것이 안타까워 하늘 아버지께 탄식하셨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이 험악한 세상을 예수님은 탄식하셨죠. 교회가 예수님의 이 마음에 공감하지 못한다면 하늘을 우러러 오 하나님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됩니까? 라고 우리가 탄식하고 그 예수님의 마음에 참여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사실 아무것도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기도하는 것, 그것이 새 창조에 참여하는 우리 교회의 출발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 전체를 한번 보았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세 가지로 구체적으로 우리 가운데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나 자신을 하나님이 지금도 새 창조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사실은 우리가 다 잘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지금 타락하고 부족한 나를 지금도 새롭게 창조하고 계신다는 사실은 잘 믿지 못하고 살 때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의 타락한 나의 모습, 부족한 나의 모습, 연약하고 단점이 많은 나의 모습, 이것이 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은 이런 나를 새롭게 만지고 계십니다. 날마다 손가락으로 나를 만져주시고 날마다 새로운 생기를 나에게 불어넣어 주십니다. 그러니 지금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어떤 약점 때문에 좌절하고 낭망하는 분들, 나를 새 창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분께 나오십시오. 주님은 나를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둘째로, 우리는 영적인 장애, 영적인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이들을 도와야 합니다. 오늘 본문과 가장 관련해 있는 구약의 구절은 이사야 35장 5절과 6절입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이 성경에서 보다, 듣다, 말하다 이런 동사가 사용될 때 그 중에 핵심되는 내용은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 하면 말이죠. 하나님을 볼 수 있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느냐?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을 말할 수 있느냐? 이게 보다, 듣다, 말하다의 핵심되는 내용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들은 영적인 장애, 심각한 영적인 곤란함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가득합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그들의 눈과 귀와 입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와 또 교회로서의 개인들이 해야 될 사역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어 이 세상을 새 창조해야 합니다. 이 본문 37절 마지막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이 치유 사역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여기서요, 사람들이 말한 이 못 듣는 사람 듣게 한다, 이 단어가요, 이 단어의 기본적인 뜻은 창조하다입니다. 약간 이제 어색함은 있지만 이 창조라는 의미를 이 문장에 부여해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그가 못 듣는 사람도 듣도록 창조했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창조하였다. 그리고 사람들 이렇게 말하죠. 또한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잘하였도다. 이 말씀에서 창세기 1장 31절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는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습니다. 이후에 타락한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았죠. 하나님은 세상을 새로 창조하십니다. 새롭게 창조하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세상을 만들기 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 새 창조의 세상은 사람들의 눈에 볼 때도 너무 좋은 거예요. 잘하였도다, 좋구나. 하나님의 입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입에서 이런 소리가 나오는 세상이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세상입니다.
지금은 교회가 사람들에게 참 많이 욕을 먹습니다. 왜, 언제부터 이렇게 욕을 먹는지 잘 모르겠지만 교회가 무슨 일을 해도 사람들은 욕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재창조하시는 세상, 우리를 도구 삼아 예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면서 잘하였도다, 좋구나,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의 한 모습입니다. 지금보다 좀 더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7, 8월 방학 때 청년들과 함께 공정이라는 주제의 바른 의미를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구체적으로 올 하반기에 어떤 일을 좀 할 수 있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생각이 모여지면 그것이 우리 교회 전체의 일이 될 것입니다. 모두가 우리가 청년이 되어 하나님의 새 창조의 사역에 한 걸음을 내딛게 되는 것이죠. 그러라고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대에 미사 지역에 우리 청연교회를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나 자신을 새 창조하신 하나님, 영적인 장애를 가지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이들을 돕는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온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이 거룩한 사역에 우리 청연교회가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우리 찬양.